안녕하세요. 나비타월드 권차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하바의 달팽이 경주 보드게임이에요. 만 오 세 이상 아이들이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함께 게임하기 좋고 게임 시간은 십오 분 내외, 난이도는 별 세 개입니다. 달팽이 경주 보드게임은 첫 번째, 주사위의 결과에 따라 달팽이를 움직이며 모양과 색깔을 변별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어떤 달팽이를 이동시킬지 의견을 조율하면서 의사소통 능력을 기를 수 있어요. 세 번째, 문제 해결을 위한 인지기능을 발달시켜 컴퓨팅 사고력의 기초를 다질 수 있어요. 게임 구성품은 게임판, 달팽이 게임말 여섯 개, 자석, 주사위, 경주카드, 시상대로 구성되어 있어요. 게임을 준비해 볼게요. 달팽이 경주에는 게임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는 양면으로 된 게임판이 있어요. 게임판의 한쪽 면을 선택해서 놓고 게임 케이스를 빈 공간에 세운 후 시상대까지 세팅해줍니다. 달팽이들은 자석 스티커를 붙인 후 전부 출발 지점에 놓아요. 경주카드는 잘 섞은 후 각 플레이어들에게 뒤집어서 한 장씩 나누어줍니다. 경주카드는 자신이 어떤 달팽이를 시상대로 이동시켜야 하는지를 보여줘요. 경주카드에 있는 달팽이들을 가능한 한 빨리 앞으로 이동시켜야 해요. 그 달팽이가 시상대에 먼저 도착해야만 점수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게임 방법을 설명해 볼게요. 달팽이 집에는 각각 다른 모양이 그려져 있고 이 모양들은 두 개의 주사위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. 달팽이가 움직일 각각의 칸에도 역시 동일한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. 첫 번째 플레이어가 주사위 두 개를 던져요. 같은 모양 두 개의 주사위가 나왔나요? 그렇다면 주사위에 나온 모양의 달팽이를 같은 모양이 있는 가장 가까운 칸으로 이동시켜요. 다른 모양의 주사위 두 개가 나왔나요? 색깔과 모양을 잘 봐주세요. 한 개의 주사위는 어떤 달팽이가 움직일지를 나타내고 다른 한 개의 주사위는 달팽이가 어디로 움직일지를 나타내요. 주사위에 나온 모양 중 움직이고 싶은 모양의 달팽이를 선택해 또 다른 주사위 모양이 있는 가장 가까운 칸으로 이동시켰어요. 게임을 하는 도중 이미 달팽이가 있는 칸이 있다면 그 칸에 그려진 모양이 아니라 달팽이 집 모양을 봐야 해요. 만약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굴려서 그 칸에 있는 달팽이의 모양이 나왔다면 해당 달팽이 위에 자신이 이동시킬 달팽이를 쌓으면 돼요. 다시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이동해야 할 달팽이가 다른 달팽이의 아래에 위치해 있나요? 그렇다면 그 달팽이는 막혀 있어서 이동할 수 없어요. 대신 주사위에 나온 다른 달팽이를 움직여야 해요.
주사위에 나온 모양의 달팽이가 모두 움직일 수 없는 상태라면 경주 게임판 맨 뒤에 있는 달팽이를 앞으로 한 칸 움직여요. 게임 케이스의 양쪽 벽은 절벽이라 달팽이를 쌓을 수 없어요. 평지에서만 달팽이를 쌓을 수 있답니다. 이땐 다른 달팽이를 뛰어넘어 주사위에 나온 모양이 있는 칸으로 갈 수 있어요. 이동할 달팽이와 시상대 사이에 더 이상 주사위와 같은 모양이 없다면 달팽이를 시상대에 바로 올려놓을 수 있어요. 가장 먼저 도착한 달팽이는 일 등, 두 번째는 이 등, 세 번째는 삼 등 자리에 놓아요. 달팽이 경주 게임은 시상대에 있는 세 개의 자리가 모두 채워지면 끝나요. 각자 자신의 경주 카드를 뒤집어서 카드에 있는 달팽이 중 어떤 달팽이가 시상대 몇 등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 후 점수를 계산해요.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승리한답니다. 지금까지 의사결정 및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달팽이 경주 보드게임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Nabita.